안녕하세요. 퇴계이황입니다. 미국 주식 일 분 브리핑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공포매수 프로젝트 하시면서 최근에 구독자 천 명을 넘으신 <laughs> 마피디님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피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구독자 천 명 넘으신 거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저희 마피디님 개인적으로 프로젝트 매매도 잘 하셨고요. 구독자분들의 마음을 제대로 사로잡으신 것 같습니다.
저는 별로 저희 그 집에 계신 장관님이 인기가 많으신 것 같은데요.
아, <laughs> 네. 네, 준비한 만큼 내용 전달해서 저희 또 이번에 구독자분들 마음 한 번 더 사로잡아 보겠습니다.
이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laughs> 네. 네, 메일로 받은 사연 중에서 테슬라가 계속 떨어지고 오르고 이렇게 바-, 횡보하는데 그럼 테슬라를 언제 사야 될지 모르겠다고 이런 이야기를 받았습니다.
아, 네네. 아, 저도 좀 투자하고 있고요.
네.
이번에 저희도 샀잖아요.
네, 샀습니다.
분할로.
네.
저 이 차, 저 삼 차까지 사셨나요?
네, 전 딱 삼 차 샀습니다.
네. 퇴계님하고 저하고 차-, 차이점은 퇴계님은 그 정해진 원칙 날짜에 사시고, 전 약간 주관적으로 좀 사고 있고 하고 있는데, 테슬라는 참 떨어질 때 많이 떨어지고요.
네. <laughs> 네. 네, 맞아요.
오를 때 많이 올라가요.
네.
그래서 이번 떨어졌을 때 많이 힘드시고, 저도 좀 힘들고 힘드셨는데, 힘드셨을 거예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댓글 중에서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 눈 뜨면 십 년 후면 좋겠다 라는 내용들이 많았습니다.
아, 네, 맞아요. 테슬라의 미래를 나중에 많이 오를 건데, 지금 너무 힘들어서 이거 언제 올라가는 거야?
네. 네, 맞아요.
막 그렇게 하시죠.
네.
아, 테슬라의 미래를 부정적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긍정적이에요.
음.
단 근데 테슬라가 지금 가격 하락을 해서 저 수익성에서 약간 좀 문제가 좀 있거든요.
네. 네, 맞아요.
약간 치킨 게임을 시작하는 단계여서 뭐 경쟁업체를 좀 죽일 수 있기 때문에 어, 나중에 혜-, 혜택은 테슬라한테 돌아가는 건 맞아요.
음. 네.
근데 그 기간 동안에는 손실이 좀 있기 때문에.
아,
근데 그 다른 면에서 바라본다면 테슬라는 차만 파는 회사는 아니에요.
맞습니다.
소프트웨어 회사죠.
네, 맞아요.
어, 그 테슬라 그 뭐죠?
네, 사백만 원가량의 이에이피라는,
이에이피 또 그 뭐, 뭐 있죠 그거?
그리고 구백만 원의 에프에스디.
아, 맞아. 에프에스디. 그게 뭐 자율주행 이거죠?
네, 맞아요.
이거 특히 그 에프에스디는 그 구독도 받고 뭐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월 구독으로 해서 할 수도 있고 일시불 할 수도 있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일론 머스크가 지금 그 차를 많이 보급시켜서 최대한 이렇게 소프트웨어를 팔아서 충분히 이게 커버가 된다.
네. 네.
이런 이제 생각으로 지금 진행하는 것 같거든요.
네네.
그러면서 충분히 가격 낮춰도 된다. 수익성 충분하다.
네.
너희들 뭐 알아서 해라.
음.
전체적인 지금 전기차를 만들수록 손해인 상태인데, 그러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우리가 대처를 해야 되느냐?
네, 맞아요. 음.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처럼 빠르게 상승할 것 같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음.
어, 경기 침체가 되는 상황에서는 자동차주는 좋지는 않거든요.
음.
약간 구월이나 가을쯤에 사이버 트럭 정도가 나올 확률이 좀 있고, 그럼 그 몇 달 전부터 기대감이 있거든요.
네, 출시 예정입니다. 네.
어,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는 올라갔을 때 사면 절대 안 되거든요.
아.
그러니까 테슬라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도처럼 올라갈 거니까 빨리 사야 돼. 안 됩니다.
아.
그렇게 아닐 확률이 꽤 높아서 자동차는 경기 침체 기간에는 이렇게 잘 오르진 않아요.
네.
지금 치킨 기-, 게임 기간에는 잘 오르지 않을 수도 있어요.
네. 네, 맞아요.
하지만 언제 팍 튈지 몰라요.
<laughs> 네.
따라서 테슬라를 적정한 비중을 가져가시고 이렇게 훅 떨어졌을 때 저도 들어갔어요.
네. 됐습니다. 네.
이때만 삽니다.
아.
지금 조금 오르고 조금 오르고 조정받을 때 올라서 조정, 조정받을 때는 안 사요.
네, 맞아요.
백팔십 안 사요.
네, 벌써 이제 양전됐습니다.
백구십 안 삽니다. 벌써 양전 되셨어요?
네. 네.
안 삽니다. 그러니까 테슬라는 훅 떨어졌을 때만 분할로 계속 사셔라. 특히 우리 퇴계이황님과 같이 사셔도 될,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laughs>
참 훅 떨어졌을 때 잘 사시는 것 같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어, 테슬라는 예전처럼 그냥 고공행진으로 갈 건 나중에 맞는데 지금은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고 훅 빠졌을 때 너무 힘드실 것 같아요.
네. 음. 네.
어, 따라서 좀 많이 빠졌을 때만 사시고 좀 어느 정도 올랐을 때는 매수하지 말고 끝까지 좀 기다렸다 사시는 게 기회는 많이 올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습니다.
음. 네, 두 번째 사연입니다. 두 번째 사연은, 어, 티큐큐큐 기술주를 투자하고 있는데 앞으로 반도체 전망이 더 높아지는 것 같고 엑스엑스엘을 사고는 싶은데 언제 반도체를 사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사연이었습니다.
네네. 아, 티큐큐큐를 투자하고 계신데 언제 사는 게 좋으냐?
네.
이번에 좋네요.
아, 이, 지금인가요?
<laughs> 좋죠. 지금, 지금 딱 좋죠.
아.
추세선 하단에 지금 맞고 살짝 올라왔죠.
네.
뭐 월요일날 조금이라도 사시면 좋고요. 또 월요일날 조금씩 또 떨어질 때마다 어, 음정 상태에서 조금 떨어질 때마다 사셔도 되고요.
음. 네.
지금 사시는 거 좋아요.
아.
십칠, 십팔, 십구 달러에 사실 거세요? 이, 삼, 이, 삼 주 전에요?
아니죠. 네.
잘 보시면요.
음.
티큐큐큐가 이십 달러일 때 엑스오엑스엘은 십오, 십육 달러였어요.
네. 네, 맞아요.
네, 얼마 전에.
어.
근데 지금 티큐큐큐가 이십칠 달러, 팔 달러인가요? 지금? 칠 달러인가 팔 달러인가요?
그렇죠.
근데 지금 엑스오엑스엘 지금 십사 달러잖아요.
아.
좋은 거죠.
훨씬 쌉니다.
네, 요럴 때만 사세요. 엑스오엑스엘도 마찬가지예요.
네.
반도체는 너무나 이것도 변동성이 커요.
아, 네, 그 높아요.
네. 저도 작년에 반도체 샀을 때 진짜 그때 그 카페에서 마-, 말씀드렸죠.
아. 네. 네.
저는 반도체를 그 당시 그 구월달, 시월달 샀을 때 저는 퇴계이황님 반도체 너무 떨어져서 십, 마이너스 십오일 때만 삽니다 라고 말씀드렸을 거예요.
네. 네.
그죠?
아, 네, 맞아요.
기억나시죠?
말씀드렸습니다. 네.
마이너스 십오 될 때부터 제가 분할매수 들어갔거든요.
아,
십오, 십육, 십칠에 마무, 마이너스 십칠에 마무리돼서 올라가기도 하고, 어쨌든 마이너스 이십구 갔었어요 그때.
네. <laughs> 맞아요.
그죠?
눈 뜨면 마이너스 십이, 십.
네. 그래서 저는 마이너스 십오일 때만 삽니다 했어서 그렇게 샀어요.
네, 맞아요. 네.
지금은 그렇게까지 안 갈 것 같고, 하여튼 지금 훅훅 빠졌을 때만 분할로 사시면 됩니다.
음. 아,
많이 빠질 거예요. 빠질 땐 훅 빠져요.
네.
절대 조바심 갖고 반도체도 뭐 지금부터 고공행진으로 간다 아니에요. 꼭 그렇지 않기 때문에 훅 많이 빠졌을 때만 사시면 됐고요.
어, 네.
근데 지금 약간 반도체 기류가 약간 다른 느낌이 있어요.
어, 어떤 느낌이죠?
삼성전자가 약간 감산을 했고요.
그렇죠.
엊그저께 인텔이 실적 안 좋게 나왔는데도 약간 반도체 바닥 가격이 바닥일 거라는 기대감이 있어서 많이 올랐어요.
네.
지금 차트 보시면 엔비디아 이미 떴고, 그다음에 마이크론이 지금 의외로 오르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네. 마이크로. 네, 올라.
계속 떨어졌던 인텔이 오르고 있고요.
네.
티에스엠씨는 좀 그 법비 때문에 <laughs> 조금 그랬는데, 어, 이백 선 지지받고 올라가고 있고요.
<laughs> 네. 네.
반도체가 지금 저, 어, 저가라 바닥 잘 다져서 올라올 확률이 꽤 있습니다.
음. 네.
나쁘지 않, 지금 리스크가 많지 않아요.
아. 그러면 엑스엑스엘이나 미국 반도체 비중을 높일 시기는 바로 지금이다.
지금 맞아요. 그냥 좋습니다. 예, 지금 오히려 TQQQ 사는 수도 있겠지만 어, 이렇게 저렴할 때는 엑스오엑스엘 사는 거죠.
아. 네. 아.
분할로 사시면 됩니다.
네.
몰빵 왕창 사시면 안 되고요.
네.